우리 남자분들이 발레 스트레칭을 제가 그 시켰더니 부담스럽다고 하더라고요. 처음에 발레 스트레칭을 하기가. 그래서 회사나 집에서 이제 조금씩 시도해 볼 수 있는 쉬운 발레 스트레칭을 하기 전에 더 쉽게 이제 음, 다리를 한쪽 한쪽 늘릴 수 있는 그런 스트레칭 알려드리려고 해요. 우리 매트가 있으면요, 여러분, 이 매트가 무릎을 보호해 줄 거예요. 이 매트로 이렇게 이 무릎 쪽을 보호하기 위해서 저는 매트를 이렇게 해볼게요. 이렇게 하면은 내가 무릎을 이렇게 뒀을 때 더 폭신폭신하기 때문에 보호가 되겠죠? 무릎이? 무릎이 안 좋으신 분들은 두툼하게 까시고요. 이 상태에서 똑바로 똑바로 준 다음에 이쪽 다리를 이렇게 해줄 거예요. 이때 중요한 건 여러분들, 거울이 있으면 좋아요. 앞면과 옆면. 내 골반이 비뚤어진 거를 체크하기 위해서 이 앞면 거울과 옆면 거울이 같이 있으면 좋은데, 없으면, 없으면 본인이 이 밸런스를 잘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비뚤어진 거를 체크하기가 되게 힘들거든요. 처음에 할 때는 어, 누군가에게 봐달라고 해도 괜찮아요. 이 골반이 틀어져 있으면 안 돼요. 좌우도 그렇고요. 양옆도 그래요. 똑바로 해야 돼요. 똑바른 상태에서 똑바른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우리가 다리를 이렇게 해볼 거예요. 보이시나요? 저 다리 되게 짧아 보이나요? 지금 화면? <laughs> 이 상태, 이 상태에서 골반 좌우측 잘 맞춰주셔야 되고요. 이 등도요, 굽어 있으면 안 돼요. 기립근을, 기립근을 여러분들, 기립근을 펴준 상태에서, 이 상태에서 이 다리를 flex 하면서 후 해볼 거예요. 후. 하나, 둘, 후, 셋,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후 하면서 살짝 숙여볼게요. 기립근 펴주셔야 돼요. 뒷무릎 굉장히 당길 거거든요. 당길수록 더 발 뒤꿈치를 밀어주셔야 돼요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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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밀어주세요. 후, 후, 포인. 쭉 발끝 더 밀어주면서 한 번 더 이 다리 뒤에 당기는 걸 느끼면서 기립근 펴주면서 후 뽑아주고 있어야 돼요. 머리끝, 이 발끝, 꼬리뼈는 뒤쪽으로 쭉 후. 앞으로 쭉 와서 만져주세요. 자, 시원해요?
이렇게 처음에 골반을 맞추기 위해서 요 자세에서 앞에 손을 짚고서 양 균형을 제가 이렇게 한번 느껴보는 거예요. 양쪽 골반을 어느 골반이 한쪽이 밀리거나 위아래로 이렇게 움직이면 안 되고 똑바로 해야 돼요. 똑바른 상태에서 누가 내 이 골반을 뒤에서 잡아준다고 생각하고요. 여러분들 이 골반을 누가 잡아주고 이 발은 앞으로 펴준 다음에 이 골반을 잡아주기 때문에 앞으로 밀리지 않죠? 이 골반을 누가 뒤에서 이렇게 잡아당기고 있으면요, 이런 텐션이 느껴질 거예요. 이렇게 뒤로 가는 텐션. 그 상태에서 기립근은 펴주고 발은 flex, 후, 하나, 후 호흡하는 거예요. 포인하면서 쭉 밀어주면서 기립근 더 한번 펴봐요. 뒤에 피면서 이 무릎 뒤 펴주려고 노력하고 허벅지 이 안쪽과 이 아래쪽 늘어나는 거 느끼면서 쭉, 쭉 그 상태에서 flex 하면서 더 골반을 누가 잡아준다고 생각하고 발 뒤꿈치는 더 보내주는 거예요. 후, 머리는 뽑아주고 이 꼬리뼈는 아래로 쭉 엄청 당겨요. 후, 앞으로 와서 릴렉스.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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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. 요 상태에서 우리가 요 발 뒤도 걸어주고 있기 때문에 요 발가락도 스트레칭이 같이 되고 있는 거거든요. 지금 이렇게 발가락 스트레칭 일석이조죠. 발가락 스트레칭 되면서 기립근 펴주는 거 하면서 우리가 뒤에 햄스트링도 늘려주면서 스트레칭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요렇게 처음에 양쪽 다리를 찢는 게 두려우신 분들은 한 발 한 발 이렇게 연습하는 거예요. 한 발 한 발. 지지하는 것도 힘드실 거고 처음에는 그래서 굳이 아래로 안 내려가도 돼요. 처음에는 이 상태에서 그냥 골반 맞춰주고 이 상태에서 한 손 딱 짚어준 다음에 요 늘어나는 것만 느끼시면 돼요. 하나, 내가 만약에 이게 안 된다 하시는 분들은요, 벽을 잡으셔도 돼요. 옆에 벽을 잡거나 의자를 잡아서 지지해주세요. 이 스트레칭이 안 되시는 분은 이렇게 내려가기가 힘들기 때문에 벽이나 이 의자 같은 걸 지지한 상태에서 flex point 연습을 하시는 거예요. 그 상태에서 가능하시면 나중에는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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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 머리끝, 발끝, 골반은 뒤에서 누가 잡아주듯이 꼬리뼈는 아래로 쭉. 그러면 이제 본인 스스로 에너지를 내면서 몸 당기는 느낌을 이제 잡을 수 있는 거죠. 음.